다 죽어버려라 이씨. 저 무너져버려라 이씨. 다 죽어버려라 이씨. 내려. <laughs> 홈런. 다음에 한번 해. 와! 로켓이다! 나 로켓 타야 돼. 야, 로켓 타야 돼. 기다려, 로켓. 기다려. 조금만. 나도. 아! <laughs> 아씨. 아, 막판 아니야, 이거. 아, 나 좀, 좀, 로켓 좀 타자. 잘가. 오! <laughs> 뭐야. 내, 내가 바로 로켓이다. 인간 로켓. 우, 무한한 우주 저 너머로. 야, 나 어디 간 거냐 근데? <laughs> 맵 끝. 뭐야 이게. 아싸! 야, 바로 달려야 된다. 저 옆에 사다리 타고 가는 게 더 빠르려나? 달려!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겠다. 그치? 달려! 뭘 못, 어, 아! 누구야? 아, 진짜. 아. 아. 오. 다 죽어버려라, 이씨. 저 무너져버려라, 이씨. 다 죽어버려라, 이씨. 내려. <laughs> 홈런. 야, 대박. 야, 유성님 조준 잘하시네. 어, 로켓 또 불발됐네, 근데? 로켓 잘 고장난다. 현실 고정을 잘했네. 아니, 로켓 누가 부셨어? 어떻게 부셨어? 아니, 나 로켓 좀 타자고, 진짜. 와우. 로켓 이 단 분리 완료. 아! Yes! 달려! 자, 제발 부수지 마. 어차피 나 이거 끝나도 못 타도 이제 방종이다. 부수지 마, 제발. 라섹 수술? 어, 아, 수술 할 땐 안 아픈데 한 이, 삼 일 동안 아파요. 아, 탔다, 탔다, 탔다. 어, 탔어, 탔어. 빠빠빠, 빠빠빠. 모두 탑승하십시오. 끝났다. 가자! 아, 야, 잠깐만. 왜 이래? 사람이 너무 많은가? 가자! 안녕. 좋았어. 좋은 엔딩이야. 오늘은 여기까지. 다들 안녕. 자연재해 서바이벌 최종 목표, 지구 떠나기. 그래서 내리면 아프겠지? 내려볼까? 오! <laughs>